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29주간 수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많이 주신 사람에게는 많이 요구하신다 라는 구절로 마무리됩니다. 하느님께서 내게 주신 시간과 사람들, 재능, 그리고 믿음. 나는 그것들을 맡은 이로서 충실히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직은 괜찮겠지. 나중에 더 잘하면 되지 하며 하느님의 부르심을 미루고 있진 않은가요? 이 질문을 가슴에 담고 오늘 복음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의 복음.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베드로가 주님, 이 비유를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모든 사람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주인이 자기 집 종들을 맡겨 제때에 정해진 양식을 내주게 할 충실하고 슬기로운 집사는 어떻게 하는 사람이겠느냐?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 종이 마음속으로 주인이 늦게 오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하인들과 하녀들을 때리고 또 먹고 마시며 술에 취하기 시작하면 예상하지 못한 날, 짐작하지 못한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를 처단하여 불충실한 자들과 같은 운명을 겪게 할 것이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았거나 주인의 뜻대로 하지 않은 그 종은 매를 많이 맞을 것이다. 그러나 주인의 뜻을 모르고서 매 맞을 짓을 한 종은 적게 맞을 것이다. 많이 주신 사람에게는 많이 요구하시고 많이 맡기신 사람에게는 그만큼 더 청구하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충실하고 슬기로운 집사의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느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이 담긴 신뢰의 표징입니다. 시간, 관계, 믿음, 그리고 작은 역할 하나까지도 그분의 계획 안에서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것을 나의 소유로 착각하곤 합니다. 이건 내 일이고, 내 시간이고, 내 선택이다. 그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이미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집니다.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두려움 속의 순종이 아니라 사랑으로 드리는 책임감입니다. 하느님께서 많이 맡기셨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를 믿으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심판의 경고가 아니라 하느님의 신뢰에 응답하라는 초대의 말씀으로 들어야 합니다. 많이 받은 우리는 그만큼 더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 사랑으로 세상을 돌보길 바라십니다. 오늘 하루 그분의 뜻 안에서 작은 일에도 성실히 머물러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당신께서 제게 많은 것을 맡기셨습니다.
시간도, 사람도, 그리고 믿음의 길도. 그러나 저는 종종 그것을 잊고 제 뜻과 편의로 살아왔습니다. 주님, 제 안의 나태함과 자기 합리화를 용서하소서. 이제는 당신께서 주신 오늘에 충실하고 싶습니다. 작은 일에도 사랑을 담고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성실히 머물게 하소서. 제가 받은 은총을 당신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사용하게 하시고 언제나 깨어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느님께서 내게 맡기신 자리를 사랑과 충실로 채워야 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오늘도 괜찮은 하루 되세요.